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 오후 열 시 반 이렇게 지나고 있고, 일단 오늘 비트코인 차트 분석 그리고 이제 더블유 웜홀코인이 오늘 상장을 했어요, 업비트에. 그러면서 이제 업비트 웜홀코인 차트 분석 좀 해보려고 좀 방송을 준비를 했고요. 일단 오늘 아침에도 분석을 해드렸던 내용과 좀 비슷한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육십 점 오 케이 그리고 육십 점 요 자리가 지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지지라인이라고 좀 보여지고, 지금 네 시간봉 상에서 이 자리를 한번 이제 아침에 바-, 지지라인 했다가 이제 dead cat bounce로 H형자 패턴으로 조금 하락을 다시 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 하락을 하면서 여기 지금 보시면은 네 시간 봉에서 칠 일선 자리를 저항을 맞으면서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칠 일선을 기준으로 계속 주가를 맞았다가 밑으로 하락하고 주가를 맞았다가 밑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선 칠 일선 자리가 칠 일선 자리를 뚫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러면서 칠 일선 자리를 옆으로 횡보를 했을 때 주가가 지금 자리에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뚫어놓고 옆으로 횡보가 나와야지 이게 비트코인이 고점이 낮아지는 모양을 돌파하는 추세 전환의 캔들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어쨌든 육십 점 오 케이 자리를 지지를 해준다고 하면 그 다음에 육십사 케이까지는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 자리에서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뭐 적극적으로 매수는 아니더라도 조금은 이제 숏의 관점보다는 롱의 관점으로 보는데 이제 육십 점 오를 지지를 하는지를 확인을 하고 들어가라. 아침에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이랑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오늘 웜홀 코인이 좀 상장을 하면서 지금 이제 좀 강력하게 업비트에 이제 시세를 좀 내고 지금 주가가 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상장하고 나서 지금 자리에서 이게 한 많이는 안 올랐나 봐요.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상승을 하고 지금 주가가 하락을 했는데, 이게 지금 웜홀코인이 그 어쨌든 해외 바이낸스에 상장되어 있던 코인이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코인 마켓이라 그래서 코인이 어떤 코인이 어떻게 어디 거래소에 가장 거래대금이 많이 있나 그걸 이제 나타내주는 그런 사이트인데, 지금 보시면 그 W, 그 웜홀코인 같은 경우에 원래는 바이낸스에 제일 많았어요. 바이낸스의 거래량이 십구 퍼센트 정도로 제일 하이였는데, 근데 오늘 이제 업비트에 상장을 하면서 업비트 거래량이 이제 이십사 퍼센트로 최고 하이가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어쨌든 김치 코인이라고 하기는 그렇고 해외에서 상장되어 있는 해외에 좀 근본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김치 코인이라고 좀 생각하지는, 하-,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지금 이제 웜홀코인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staking 관련 코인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뭔가 엄청나게 따로 뭔가를 하는 그런 기능이 있거나 이제 그런 이제 지금 뭐 상장돼가지고 막 급등을 하고 있는 뭐 기술력이 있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지금 이제 최근에 빗서 그 뭐야 해외 거래소에 상장하고 있는 알이에프 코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가 지금 현물은 상장, 현물은 상장 폐지를 하고 나서 이제 선물 가격만 계속해서 급등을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준하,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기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코인은 아니고 그냥 단순하게 staking을 하기 위한 뭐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사실은 뭔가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메리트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뭐 코인의 기술력을 논하는 게 뭐 사실 의미가 있긴 의미가 있, 있는가 좀 쉽게 쉽게 쉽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웜홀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중장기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썩 좋은 기술력을 가진 코인은 아닌 것 같고, 다만 이제 그 이게 신규로 상장을 하고 어쨌든 바닥에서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을 하는 과정에서, 이거는 이제 웜홀코인 해외 차트예요. 계속해서 하락을 하는 과정에서 지금 자리에서 뭔가 각도를, 각도를 한 사십오 도 정도로 그리고 삼십 도 정도로 세우면서 칠 일선을 올리면서 지금 주가를 올려놨고, 지금 씨씨아이 지표 같은 경우도 전고점을 돌파해놔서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단순하게 그냥 차트로만 접근을 해서 전고점 영 점 삼오 달러만 이탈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 더블유 웜홀코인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웜홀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이제 상장하고 나서 세력들이 제대로 된 작업을 하고 있는 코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작업을 제대로 하려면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거래대금은 들어와야 되고 어느 정도 뭔가 세력이 매집을 하거나 세력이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이제 시그널이 좀 보여줘야 되는데, 사실 이제 웜홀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시그널 자체는 좀 보이지 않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아까도 이제 더블유아이에프, 더블유이에프 코인을 계속 얘기를 하고 지금 언급을 하고 있는데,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일봉을 그리고 주봉을 보더라도 바닥에서 지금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이렇게 세력들이 작업을 하고 있는 게 대놓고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 보시는 웜홀코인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 웜홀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세력들이 어떠한 뭔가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자 봐보세요. 이게 어쨌든 바이낸스에서 거래대금이 제일 컸으니까 이걸 봐야 되는데, 지금 세력들이 이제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이제 뭔가의 그 U자형 패턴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걸 일봉으로 보시면 이게 어떤 모양이냐면 컵 핸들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U자형으로 컵 핸들을 만들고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지금 여기서 이제 오른쪽 손잡이를 만드는 구-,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요런 손잡이를 만드는 요 구간에서 매수하시면 이건 충분히 다시 한번 전고점을 뚫는 여기까지 이제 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우리가 매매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되냐면, 지금 자리에서 이게 고점이 낮아지는 고-, 구간은 이제 형성이 됐고, 그럼 여기서 이제 고점이 낮아지는 구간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아마 요런 패턴으로 가겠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매수할 때 지금 당장 이제 이 캔들이, 그러니까 오늘 나온 이 캔들이 살아있다고 하면 매수 라인은 오늘 캔들의 시가가 되는 거고, 근데 제 생각에는 오늘 시가 무조건 깨져요. 왜냐면 이게 지금 이제 업비트 상장을 하면서 이제 개인 투자자들 그리고 개미들이 너무 많이 타, 타기 때문에 신규 상장을 하게 되면 무조건 한 이틀이나 삼 일 정도 내린단 말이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한 번 더 음봉으로 이렇게 길게 떨어지는 요 라인에서 하면 돼요. 요 장기 이평 라인에서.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셔가지고 요 떨어지는 라인에서 매수하셔가지고 분할 매수만 잘 하신다고 하면 여기서 이제 U자형이 돌파하는 라인에서 슈팅이 난다고 하면 최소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일봉이고 그리고 이제 주봉의 모양도 봐야 되기 때문에 이게 어쨌든 지금 단타로 여러분들이 접근하실 코인은 아닌 것 같고, 지금 세력들이 어느 정도 펌핑을 하려고 앞전에 매물대를 소화하고 그 다음에 앞전에 세력 개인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들을 좀 수익 실현을 좀 해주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분할로 잘 접근하셔가지고 매매 대응하시면 됩니다. 이 앞에 있는 물량들, 그리고 여기서 매수한 따라붙은 개미들, 그 다음에 여기서 최근 들어가지고 거래랑 해서 이제 내부 정보나 뭐 이런 걸로 이제 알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의 수익 실현을 하고 있는 구간이라서 빠지면 매수하셔가지고 최소 이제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오늘 준비한 W코인, 웜홀코인 분석 다 끝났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